이십 개월 아기 키우고 있습니다. 남편이 자영업으로 바빠서 어제 저녁에 저 혼자 시누가족과 시부모님에게 식사 대접하러 갔어요. 두 분 어버이날 선물 챙기랴 아기짐 챙기랴 정신도 없고 씻으러 화장실 가면 아기가 울고 난리치는 덕에 세수하고 양치하고 모자만 쓰고 택시 타고 이동해서 식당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아기 의자에 앉히고 저도 앉으려고 하는데 시어머니께서 어른 앞에서 예의 없게 모자도 안 벗고 인사하냐고 약간 화내듯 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신이 없어서 그랬다. 애가 저랑 있으면 잘 안 꺼르려고 해서 아기짐과 어른들 선물에 애까지 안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기분 상하셨으면 죄송하다 하고 밥을 먹는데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렇게 식사 다 하고 커피 먹으러 시댁 가자고 하시는데 저는 그냥 바로 집으로 왔어요. 새벽에 퇴근한 남편에게 얘기하니 자기가 미안하다며 엄마한테 자기가 뭐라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어른들 앞에서 모자 쓰는 건 예의가 아니다. 듣고 알고는 있었는데 저도 떡진머리 보여드리기 민망해서 쓰고 갔었는데 제가 혼날 만한 상황이었나요? 제가 잘못한 건 알고 있는데 저의 상황을 이해 못 해주시는 시어머니에 대한 섭섭한 마음이 너무 커서 글 올려봅니다.